10월 10일 비트코인이 단기 하락으로 긴 꼬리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대로 반등이 지속되었으면 좋았으려만 저점을 재차 경신해버렸죠. 그럼에 따라 각종 커뮤니티에서 시즌 종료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일단 저도 단기적인 추세는 약세로 진입되었다는 동의하는 바입니다. 선물 거래를 하시거나 짧게 치고 빠지는 트레이더라면 분명히 매수 포지션은 리스크가 높은 시점입니다. 그러나 중장기적인 추세는 여전히 상승 추세와 강세를 유지하고 있죠. 아마 대부분 걱정하시는 것이 결국 단기 추세가 확장되어 중장기적인 추세까지 영향을 끼칠 것을 염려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투자 시장에서 만약을 대입하면 어떠한 것도 결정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만약 이것이 중장기적인 강세 추세 속에서 진행되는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라면 이라고 대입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의 투자 아이디어 혹은 기준이 무너졌는지가 중요합니다. 비트코인 2만 달러 당시부터 제가 외치던 것은 ME의 유동성과 앞으로 다가올 금리 인하 등을 강조하였습니다. 앞으로 코인 시장에는 더욱 막대한 자금이 쏟아져 들어올 것이고 우린 그 홍해 속에서 큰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하였죠. 지금도 그러한 일련의 과정이 진행 중인 단계라 판단합니다. 남들은 모두 시장의 상승 가능성은 낮아졌다 주장하지만 제가 보기엔 오히려 모두가 항복을 외치고 있는 현재의 상황이 시장을 더욱 가볍게 만들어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상황과 명분은 바뀐 것이 없는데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흔들리고 있는 것이죠. 저는 계속 일관된 이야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즌 종료? 저는 글쎄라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비트코인의 중장기적인 추세를 살펴보기 위해 주봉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껏 비트코인의 주봉상 52EMA의 중요성을 강조드렸는데요. 비트코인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수 포지션을 당장 잡기보다는 주봉의 52EMA 부근에서 진입하시길 안내드렸었죠. 그리고 마침내 주봉의 52EMA까지 안착이 된 모습인데요. 이제껏 비트코인의 중장기 상승 추세는 52EMA를 타고 상승세가 이어져 왔습니다. 해당 상승 추세 속에서 크고 작은 조정은 필연적으로 나와주었음을 의미하며 조정은 대부분 마이너스 20에서 30% 수준에서 52EMA를 지지선으로 강력한 반등세가 나와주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고점 대비 마이너스 21% 조정이 나와주었으며 주봉의 52EMA를 터치한 상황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브리핑에서는 당장의 매수 포지션은 위험하다 안내드렸으나 주봉의 52EMA를 터치한 만큼 이제부터는 비트코인을 매매하신다면 매수 포지션을 고려할 수 있는 위치까지 도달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난 비트코인 브리핑에서는 비트코인의 조정이 심화될 경우 97,500달러 부근에서부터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이라 안내드렸었죠. 이번에 조정이 나올 경우 97,500달러 부근에서부터 반등이 나올 것이라 보았지만 그보다 살짝 윗선인 98,000에서 99,000달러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것이 찐저점이 찍혔는가는 정확히 알 수 없겠으나 분명히 매수 포지션으로 대응할 중요 지점에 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의 단기 추세를 살펴보기 위해 시간봉을 체크해보자면 4시간 봉상으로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계단식 하락 패턴이 눈에 보여집니다. 반등이 나올지라도 직전에 고점을 넘지 못하며 저점은 점차 낮아지는 전형적인 계단식 하락의 양상입니다. 앞으로 반등이 나올지라도 직전의 고점인 11만 6천 달러 부근을 돌파해주는지가 관건이겠으며 해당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시장 흔들기와 조정 눌림이 더욱 오래 갈 수도 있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장기적인 추세 안에서 단기적인 추세는 얼마든지 상승과 하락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 속에서 그 내부 구조가 조정이 나오고 있을 뿐 대추세는 상승 추세임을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니 크게 휘두르는 스윙 포지션은 대추세에 맞게 매수 포지션이 유리하겠고, 짧게 치고 빠지는 단타 포지션은 내부 구조가 조정 눌림이 진행되고 있으니 매도 포지션이 유리하겠죠. 단언컨대 4시간 봉상 직전 고점인 11만 6천 달러 부근을 재차 돌파한다면 시장의 비관적인 분위기는 매수 분위기로 금방 전환될 것입니다. 따라서 정리하자면 비트코인 95,500에서 97,500달러 부근에서는 충분히 비트코인의 매수 포지션을 고려하실 수 있겠고, 해당 가격대에서 잡은 매수 포지션은 스윙으로 길게 끌고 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반대로 짧게 단타를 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주요한 지지선 부근에 안착된 만큼 매도 포지션은 고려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짧은 단타 포지션은 최소한 11만 달러 이상의 가격대에서 숏 포지션을 구축하시는 게 현명하리라 판단됩니다. 현재 시장은 비관론자들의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의 상황은 크게 바뀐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가자 외치던 그날의 시장 상황과 별반 다를 것은 없는데 시장의 정체기가 길어진다고 해서 같은 시장 상황을 이제 비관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것이죠. 물론 crypto 겨울이 너무 길어지고 있다 보니까 같은 시장 상황이 비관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시장 가격이 안 오르고 떨어지니까요. 그러나 추운 겨울 뒤엔 따뜻한 봄날이 올 것이며 시장은 무너지지 않는다 말씀드리겠습니다.